참가 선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3레인 여연이 부천 계란중학교, 4레인 차현지
3레인의 여은희 선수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5레인 양소담 용인 온유중학교,
4레인 차현지, 5레인 양소담, 6레인 권민경 선수까지 소개가 됐고요.
7레인
7레인의 한지호 선수까지 소개가 됐습니다. 과연 이 5명의 선수 중에 어떤 선수가 메달을 획득할 수 있을지. 여자 중등부 2학년 100m 허들 결승전 준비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출발 라인에 섰고요. 출발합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먼저 빠르게 치고 나온 선수가 한 명 보이고 있습니다. 한지호 선수가 가장 앞으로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한지호 선수가 단독 질주를 하고 있죠.
네, 한지호 선수가 자, 정말 큰 보폭을 유지하면서 1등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역시 한지호 선수는